당신이 조선시대에 가질 직업은? 아래 중 가장 갖고 싶은 특기는 무엇인가요? 무술 스킬.
저희 중학교 삼 학년 때 특기는 도술이었습니다.
세상의 큰 키키윽 조선.
모관이 죄 없는 사람 한 명을 모함, 모함에 빠뜨렸습니다. 이때 참견을 하면 일에 연루되어 상당히 곤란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떡하시겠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돕는다. 무술 스킬이 있으니까 다 때려 부수고 나오면 되지 않을까? 집에 도착한 당신은 책상 위에 열어보지 않은 편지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당신의 첫 느낌은? 협박 편지. 집에 문은 잠겨 있었는데 집에 편지가 와 있다? 그럼 협박 편지죠. 그쵸? 문이 잠겨 있는데 그거를 문을 따고 내준 거 아니야. 갑자기 사람들의 비방을 받거나 심지어 인격 모독을 받는다면 당신은 반드시 해명한다. 저는 M이 아니라 백 퍼센트 S입니다. 어, 반드시 해명한다. 사람들이 왜 당신을 추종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재산을 <laughs> 가져가. 내 대신 액마기를 하려고. 이게 뭔 소리야? 애군을 막는 거 이거 이런 사람이 어딨어. 아, 내 재산을 가져가 내 대신 액마기를 하려고. 비싼 물건이 최고라는 말에 동의하십니까? 아닙니다. 이거 선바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이면은 이 말에 동의할 수 없어요.
이거 얼마 주고 사셨나요?
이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옷 십팔만 구천 원. 십팔만 구천 원 주고 산. 값을 떠나서 내가 좋아하고 잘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 최고다. 이게 맞죠? 당신의 수면 습관은 그, 규칙적인 편입니까? 아니요. 이미 작업을 마쳤는데 일에는 지장 없는 작은 결함을 시정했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황금변기.
다시 재검사를 하시겠습니까? 어... 하지 않는다. 어, 그냥 뭐 자막 이음, 미음 이렇게 나가도 어, 뭐 다른 사람이 겸, 알아서 뭐, 어? 다른 사람들이 알아서 뭐 알아서 해주겠지 뭐. 어, 뭐 그거 뭐 이 영상 올리는 데는 지장이 없거든요. 미음이나 이음으로 나가도 어, 하지 않는다. 과거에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당신에게 용서를 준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어, <laughs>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laughs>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세야, 세야평증이야. 얼마나 무섭습니까? 한번 상처를 주면 세야평증. 저는 그냥 잊을 것 같아요. 어, 딱히 용서를 한다기보다 그냥 잊어버려. 연애에서 <laughs> 당신의 존재감은? 연애라고는 마리오 파티와 트위치 파티밖에 안 가봤는데요. 존재감이 영에 가깝다. 음. 직장 상사가 당신에게 싫어하는 업무를 배정한다면 아래 중 어떤 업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예를 들어 뭐 지코 마케팅이라든지 오! 일주일간 해야 하는 최강으로 지루한 업무, 하루 동안 초고강도로 일해야 하는 업무, 마음에 안 드는 사람과 함께해야 하는 정상적인 업무, 사직. <laughs> 일단 직장이 원래 마음에 안 들면 사직인데 사직은 빼고 진짜 하기 싫은 거를 길게 하는 이단 이게 진짜 싫고 이것도 진짜 싫어요. 그냥 하루 동안 빡세게 하는 게 좋아. 어, 이 번. 나의 직업은? 오! 오!
명이요? 허준의 환생, 환생이요? <laughs> 당신은 세밀한 사람입니다. 세상의 변화에 민감하며 강한 통찰력과 관찰력을 지녔습니다. 아주 감성적인 당신은 착하고 진실되어 언제든 어디서든 사람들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가끔 감성적으로 너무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것을 아주 사랑하는 당신은 세족, 세속의 변화와 멀리하고 세상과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는 삶을 꿈꿉니다. 아, 나 조선시대 태어날 걸 그랬다. 아, 명의로다가 그냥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이고, 선우 선생님이 오셨다. 아이고, 고기를 잡아라.
명의 도용하지 마.
<laughs> 고기는 됐습니다. 나물밥이나 한 그릇 주시. 아닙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오셨는데 고기를 잡아드려야지요. 어서 무엇들 하고 있느냐? 상다리 부러지게 상을 차려오란 말이다. 그래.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이고 선생님, 제가 허리가 아프고 아이고 목이 아파가지고 여기 지코를 드릴 테니 한번 마셔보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써라. 아유 선생님, 약이 원래 쓴가요? 쓴 것이 몸에 좋은 법입니다. 그럼 이 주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이거나 보여줘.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살펴가십시오 선생님. 여기 치료비. 치료비는 됐습니다. 몸도 아프신데 돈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우리 선생님은 역시.
그땐 의사 돈 못 버는 직업 아니었나?
아이고 너무 멋있습니다 선생님. 그래 그래 마을 사람들, 그래 마중 나오시지 마시고, 자 저는 또 옆마을을 진찰 보러 가야 해서 이만 가보겠소.
이건 허준 말고 들어봐야 한다.
아이고 선생님 조심히 가십시오. 까까 까까 노을이 지고 있음. 까까 까.
변태 테스트 땐 장난으로 하는 거라고 무시하더니 허지.
원형 인격 이건 뭐지? 나는 어떤 인격에 해당할까요? 오늘 비가 옵니다. 당신의 생각은? 정말 짜증난다. 당신은 아침 아홉 시에 비행기를 탈 예정이었습니다. 당신이 집을 나설 때 항공편이 열두 시로 지연되었다는 문자를 받게 됩니다. 어, 정말 행운이다. 여유롭게 준비하면 되겠군. 왜냐면 저 오늘 아홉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아침 아홉 시 비행기인데 아홉 시 반에 아씨! 이러고 일어났는데 딱 문자 보니까 열두 시래. 대박. 너무 좋아. 삼십 분만 더 자자. 공항에 도착한 당신은 항공편이 또! 또! <laughs> 어, 이거 좀 그런데? 원래 기내에서 제공하는 기내식으로 점심을 먹을 계획이었는데 지금 배가 고프며 검색대도 통과한 상황. 탑승 대기구역에 있는 마, 음식점은 맛이 좋지 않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일단 맛이 없어도 그냥 가까이서 먹고 이따 기내식 때 또 배가 고플 거예요. 난 나를 알거든. 이거 지금 먹었다고 이따 기내식이 막, 아, 이따 배고, 배부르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야. 이따가 비행기 탈 때는 또 배가 고파요. 그래서 일단 먹어요. 당신은 탑승 대기구역의 레스토랑에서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레스토랑은 양이 많으면서 비싼 메뉴와 간단하면서 저렴한 메뉴가 있습니다. 이때 당신의 상-, 선택은?
이거는 뭐 식탐 테스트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걸로 나를 뭐를 판단하는 거지? 아니, 이거 식탐 테스트잖아요. 어, 비행기 시간 열두 시인 줄 알고 한 열한 시 반쯤 도착했겠죠? 두 시간 남았으니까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자. 밥을 먹은 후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 음, 탑승구까지는 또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아니, 언제 도착하는 거죠? 나 그래서 비행기 언제 타? 주변에 있는 상점들을 구경한다. 이 집돌이들 특징이 일단 집에 한번 나오면 나온 김에 상당히 많은 걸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다시는 이게 없을 기회란 걸 잘 알기 때문에 약속 같은 경우도 최대한 동선을 잘 짜가지고 <laughs> 이렇게 내가 내 볼 일도 다 보고 막 사람도 만나고 할 수 있게 어, 나온 김에 처리를 하다. 주변에 있는 상점을 구경한다. 아, 이거 비행기 타는 거 같다. <laughs> 이거 항공사 아니야? <laughs> 어, 사람 피곤하게 하네. 아, 이거 내가 정하는 건가? 저는요, 아, 몰라. 그냥 아무데나 앉아. 당신은 칠십 센티미터짜리 캐리어만을 가지고 있으며 탁송이 필요한 액체 등 물건은 없습니다. 이거 붙이고 나서 되돌려 받는 거 엄청 귀찮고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 아시죠? 진짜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 진짜 하염없이 남의 가방 이렇게 뺑뺑 도는 거 계속 봐야 돼. 그냥 차라리 저 가방이 내 가방이었으면. 아, 내 가방, 그냥 나는 짐이 없는 사람이었으면. 어, 끌고 다닌다. 어, 이 번, 이 번. 자, 당신은 비행기가 이륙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 한 시 반인데 아직도 출발 안 한 거야? 아직도? 이거는 진짜 분노 참기 챌린지다. 갑자기 안내방송, 이러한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 현재 다섯 명의 승객이 탑승 수속을 취소하여 아직 비행기에 있는 수화물들이 모두 수령되어야 이륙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이때 당신은 항공사에서 핑계를 대는 것 같다. 이건 항공사의 음모야. 이미 늦은 전력이 두 번이나 있잖아요? 그럼 믿을 수가 없다고. 이미 신뢰를 잃었어, 이 항공사는. 이거야. 이건 항공사의 음모야. 드디어 이륙했다. 당신은 노트북, 컴퓨터와 책, 그리고 기내에서 제공되는 신문지, 잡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어, 잔다. 아, 아, 진짜. 아, 몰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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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모르겠다. 아, 내가 영웅인가 봐. <laughs> 참나. 아, 어떡하냐. 영웅 선바입니다, 여러분. I'm the hero. 역시 전장의 지배자. 음.